네, 안녕하세요. 임성근입니다. 우리나라 사람들이 가장 좋아하는 음식 중에 넘버 원이 바로 제육볶음이에요. 자, 제육볶음에서 진짜 여러분들 쉽게 밥 드시라고 제육덮밥까지 제가 알려드릴 건데요. 좋으시죠? 자, 좋으시면 구독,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. 우리가 제육볶음을 할 때는 소고기로 만드는 게 아니죠. 돼지고기로 한번 가지러 가볼게요. 아, 뭐가 있나. 아, 이 돼지고기 여기 있어요. 있는 재료만 쓸게요. 있는 재료만. 자, 당근, 고추, 대파, 상추. 이거면 충분합니다. 이거면. 자, 먼저 프라이팬에 불을 좀 켜주시고요. 한 입 크기로 이제 이렇게 썰어주는 거예요. 이 정도면 한 150g 되는 거예요. 그러니까 돼지고기는 우리가 먹을 때 1인분 양이 구워 먹을 때는 한 200g으로 정도 드시는데 볶음에서 드시니까 여러 가지 또 채소가 들어가기 때문에 150g 정도면 충분합니다. 1인분이에요. 여기다가 아무것도 넣지 마세요. 이거 삼겹살이에요. 자, 그냥 넣으세요. 오, 이 소리 봐. 삼겹살을 볶을 때는 여기다 기름 두르시면 안 돼요. 왜 그러냐면 돼지고기에서 충분한 기름이 나와요. 그래서 먼저 돼지고기를 충분히 볶아주게 되면 이 고기가 훨씬 더 고소한 맛이 나요. 자, 이렇게 볶아주시고 얘가 익는 동안에 채소를 한번 준비해 볼게요. 자, 양파가 냉장고에 있었는데 양파 없으면 안 넣으셔도 돼요. 양파 한 반 개만 넣을게요. 양파 좋아하시면 한 개 다 넣으시고요. 별 이렇게 좋아하지 않는다고 하면 안 넣으셔도 좋고. 자, 여기다 그냥 넣으세요. 여기다가 한쪽에 이렇게 모아놓으세요. 한쪽에다가. 한쪽이에요. 그다음에 대파 한 대를 넣을게요. 대파도 그냥 어슷하게 썰어가지고 즉석밥을 1분 30초간 돌릴게요. 1분 30초면 이제 조리가 완성이 되는 거예요. 돼지고기가 이제 다 익었죠? 이럴 때 파를 넣어주는 거예요. 자, 이제 양파하고 다 섞어요. 자, 멋있게 한번 할까요? 자, 아, 이대로 그냥 기름 소금 찍어 먹어도 맛있어. 자, 이렇게 파하고 양파를 볶아주게 되면 파하고 양파에서 이제 향이 나와가지고 돼지고기 잡내가 안 나는 거예요. 다 익었죠? 그 다음에 여기에다가 자, 이걸로 간만 하시면 돼요. 이게 뭐냐면 후딱 간장 넣겠습니다. 한 이 정도면 한 두 큰술? 두 큰술 됐어요. 여기다가 물을 그냥 맹물이에요. 맹물을 한 3큰술 정도 이렇게 넣어주세요. 이렇게. 4큰술이에요. 죄송합니다. 자, 이제 다 볶아진 거예요. 자, 이제 한번 맛을 볼까요? 간장 맛 좋아하시는 분은 이대로 드셔도 돼.
아, 죽인다 이거. 자, 어떠세요? 근데 여러분 좀 이제는 저 매운 거 드시고 싶으시죠? 자, 그럼 여기다가 다 필요 없고요. 고춧가루 있죠? 고춧가루만 넣으면 끝이에요. 그냥 이대로 드시면 간장 맛. 여기다가 고춧가루 한 2큰술 쫙 풀어가지고 그냥 볶으면 그럴싸하죠? 자, 여기다 물 조금 더 부어줘요, 이렇게. 그래야 이제 고춧가루 뿌리니까 완성. 자, 그 다음에 여기다가요, 매콤하게 드실 분들은 청양고추 하나 딱 송송 썰어가지고, 자, 됐어요. 이때 여기다가 참기름만 2큰술, 참기름은 딱 들어가야죠. 자, 불 끌게요. 깨. 싹. 자, 어떠세요? 죽이죠? 네? 바글바글 막 끓고. 아까 제가 제육 덮밥을 해드린다 그랬죠? 지금 제가 즉석밥 돌리고 있잖아요. 제가 이제 즉석밥을 꺼내다가 한번 담아볼게요. 자, 그럴싸하죠? 여기다 이제 담아주시면 되는데, 아, 맛있겠다. 여러분, 사실 제육볶음 하려면 집에서 양념 꺼내야 할 게 얼마나 많아요. 마늘 꺼내야지, 생강 꺼내야지, 설탕, 물엿, 뭐 고춧가루, 간장 등등등 꺼내야 할 게 너무 많아요. 후딱 간장 하나면 딱 끝이에요. 딱 3분. 싹, 싹 올리고 여기에 깨 쫙 뿌려주고. 오늘은 정말 만족했으리라 생각하고요. 구독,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. 그러면 다음 시간을 기대해 주세요.